수납 공간이 부족한 카니발 케이에이포 차량에 루프박스를 설치하는 차량 많이 보시지요. 대원지프랜드에서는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를 장착해드리고 있습니다. 양문 독립개폐 일체형 루프박스의 최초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보여드릴게요. 장착 전 제품 검수는 물론 차량 지붕 위에 보강재를 깔아드린 후 루프박스를 올려드립니다. 썬루프 차량도 장착이 가능하며 휴즈를 제거 후 장착이 됩니다. 문을 닫고 고속주행 시 뚜껑이 열릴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으며 차량 키와 연동되어 사용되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사용으로 키 분실과 도난 걱정이 없습니다. 이십사 킬로그램 좌측 우측 네 개 가스쇼바를 적용하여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네 개의 가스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문이 열리면 자동으로 엘이디 조명이 점등되어 야간 수납에 편리합니다. 차량과 완벽 밀착으로 장착이 되며 속도 제한이 없고 풍절음과 뒤틀림이 전혀 없습니다. 선박과 항공에 사용되는 에프알피 소재를 사용 열처리 공법을 적용하여 내구성이 우수합니다. 샤크 안테나 처리 방식은 두 가지 중 선택하시면 되고 처리 방식을 선택하지 않으시면 루프박스 위로 올려 장착이 됩니다. 샤크 안테나를 루프박스 위로 올린 저희 샘플 차량입니다. 파주 운정 이마트, 파주 아울렛, 킨텍스 오피스에 사전답사를 다녀왔고요. 이 점 일 미터 표시되어 있었고 모두 통과 가능했습니다. 랜드마스타 루프박스가 리뉴얼되면서 외관이 하이리무진과 싱크로율 구십 퍼센트로 바뀌었고 수납 공간도 백 리터 커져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뚜껑 여닫음 시 뻑뻑함과 뒤틀림 전혀 없이 초딩생 여성분들도 쉽게 문을 여닫을 수 있고 양문 독립 개폐 일체형이라 좌우 수납이 용이하며 깊숙한 곳 짐을 꺼낼 때 편리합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에는 어닝 탑재가 가능합니다. 저희는 국내 생산 제품인 유일 어닝을 장착해드리며 하드케이스로 되어 있습니다. 특허받은 telescopic 폴대 구조로 미끄럼이 없으며 삼 단 접이식 폴대로 인해 매우 견고합니다. 어닝룸은 별도 판매 중이며 사면 모두 밀폐가 가능합니다. 일 단, 이 단 잠김이 있으며 일 단이 잠기지 않아도 문짝이 열리지 않는 안전하고 내구성이 뛰어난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고가의 루프박스 실제로 보시고 사용해 보실 수 있게 대원지프랜드에는 샘플 차량이 주차되어 있습니다. 직접 보시고 사용해 보신 후 선택하세요. 외곽순환도로 고양 아이씨 출구에서 일 킬로미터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